안녕하세요. 독일피엠 비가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때도 한번 우리 사장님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죠. 어, 갱년기의 총집합체이셨던 우리 유덕화 사장님께서 사실은 저와 소비자로 만나셨어요. 그죠? 그랬는데 어느 순간 요즘은 이제 열심히 알리시는 피엠의 사업자가 되셨어요.
음.
어떻게 이제 피엠 사업자까지 진행할 수 있었는지, 왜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셨는지 한번 궁금해서 저희가 이렇게 인사드리러 나왔어요. <laughs> 왜 갑자기 이제 사업까지 생각을 해, 하게 되신 거죠?
<laughs> 음, 제가 사업으로 이제 마음을 결정하게 된 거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이 피엠을 내가 선택해서 사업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하게 된 거는 제일 큰 거는 어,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이제 제품에 대한 신뢰성이죠. 제가 먹고 몸이, 저는 주변에 그래요. 이렇게, 음, 만병통치약은 아닌데 만병통치약 같은 효과를 준다.
아, 만병통치약이 아닌데 만병통치약이다.
나한테는. 네, 아닌데, 전, 왜냐하면 제가 어, 뭐 대학병원까지 큰 대학병원 두 군데나 가서 다 검사를 하고 어떤 해서 낫지 못했던 부분들, 밝혀내지 못했던 어떤, 그러니까 건강상 이렇게 건강검진을 했을 때는 정상이었으니까.
<laughs> 아하. 음흠.
근데 제 몸은 너무 아프고 붓고, 진짜 몸무게가 진짜 엄청 부었었잖아요.
아하. 맞아요. 오늘도 성당에서 저희 남편이 누님이 딴 사람이 됐다고.
네. 아, 진짜.
어, 그전에는 동글동글 하셨는데 이제는 얼굴에 각이 나올 정도로 많이 빠지셨다는 얘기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음.
음.
그래서, 어, 제품에 대한 신뢰성, 아, 이 제품이면 내가 누군가가 나처럼 아팠을 때, 그러니까 제가 제일 또 이제 좋아지면서 알렸던 분이 좋아지고, 네, 또 그 중에 가족 중에 여동생이 너무 몸이 안 좋았었거든요.
음. 아하. 어.
그런, 그런 것들 이렇게 알렸을 때 다른 상대방이 몸이 나았잖아요, 저처럼.
어. 보람이 있죠.
그래서, 네, 거기에 대해서 참 기쁨, 기쁨을 느끼면서 제가 보람이면서, 아, 참, 거기에 대한 어떤 감사함도 제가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하. 맞아요.
그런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음, 건강에 대한 감사함을 또 느끼시고, 그다음에 이게 선하게 내가 누군가를 돈을 줘서 돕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떻게 다른 방법은 아니나 내가 좋은 정보를 줘서, 그다음에 좋은 제품을 나눴더니 그 사람이 삶이 편안해졌을 때 그 희열은 정말 그죠.
그, 네. 음. 나아서. 음. 진짜 우리 아저씨, <laughs> 아, 남편 이야기하지 마라 했는데 <laughs> 저번에 너무 남편 이야기 많이 해가지고 그랬어요.
<laughs> 네네네. 예.
이게 저보고도 어제도 그러고 하는 말이 진짜 피엠이 저를 살렸다는 말을 남편이 참 잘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일 산 정인이잖아, 옆에서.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른 사람들이 왜 이, 어제도 제가 이제 전달해서 그 먹고 몸이 좋아진 소비자가 있어요.
어.
그러면서 걔 또 통화하면서 걔도 처음에는 그냥 나, 내, 나가 좋아진 거 보고 진짜 그것만 보고 믿, 믿고 먹었는데 본인은 크게 이제 어, 뭐야, 기대를 안 했었죠.
음.
안 했었는데 한 달 지금 됐나 모르겠어요. 근데 먹으면서 며칠 지나면서 어 이게 뭐지라고 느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전달할 때도 삼 일만 먹어보면 덜 피곤하고 알 거라고.
아하. 아호.
일주일 되면 잠 못 자고 걔가 잠도 못 자고 발바닥까지 아프고.
아.
근데 본인도 답답한 거죠. 병원 갔을 때 딱 저처럼 아무 그게 없었으니까. 건강한데 나는 아파 죽겠고 진짜 염증으로 몸이 붓고 제가 들어봤을 때 공감 백 퍼센트.
음.
왜냐하면 제가 다 그랬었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이제 확신을 가지고 제가 전달할 수 있었던 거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었던 거.
아하.
근데 아니나 다를까 걔가 먹고 전화 와서 언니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어 괜찮은 것 같다 이거 반응하고.
아,
왜냐면 걔도 다른 제품들 홈쇼핑에서 아니면 건강보조식품 워낙 많으니까 또 이제 그 많이 먹어봤는데 어 언니 이건 뭔가 다른 것 같다.
맞아요.
내가 그 전에 먹던 거는 진짜 안 먹고 내버려두고 이렇게 계속 두고 또 다른 거 좋다면 다른 거 먹고 했는데 얘는 이상해 이러더니 이제 급기야 아 이게 전화가 왔죠.
아하.
동생한테 전달했다.
아하.
이게 피엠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 제가 하는 제가 경험 짧지만 몇 달 안에 느낀 게 뭐냐 하면 제대로만 먹으면 진짜 일주일이라도 <laughs> 제대로만 먹으면
<laughs> 맞아요. 가이드 해주시는 대로.
바로 진짜 느끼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제대로 되면 아 이거는 걔처럼 또 다른 제가 전달했던 소비자분들 동생이나 아는 형부나 다 이렇게 좋아지는 거는 확실하니까.
음. 음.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남성이든 여성이든 나이가 어느 정도 되시면은 갱년기 증상이 다 있으시더라고요.
아,
사실은 저는 아직까지 <gasps> 이게 갱년기라 할 만큼 겪지는 못했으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열 명 중에 몇 명은 갱년기를 증상을 겪고 지나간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열 명 중에?
아, 저는 다 겪어요. 다.
아, 열 명 중에 열 명.
네. 제가 다 겪는데, 이제 제가 느끼고 주변에 예, 이야기해보고, 또 이제 뭐, 제가 갱년기를 겪으면서 뭐 한의, 한의원도 다니고, 또 병원도 다녀보고, 상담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본 거랑, 또 주변에 제 또래 아니면 저보다 젊으면서 이제 갓 오십 대, 사십 대 후반, 저- 이게 근데 갱년기라는 게 제가 느끼면서 놀랐던 게 제 친구 같은 게 저하고 같아요, 나이가.
네.
근데 걔는 서른아홉에 갱년기가 왔어요.
아, 맞아요.
네, 그 이거는 이게 제가 보니까 이제 쭉 그동안 십 년 넘게 이제 겪으면서 봤잖아요.
어,
주변에 뭐냐 하면 다 겪는데 사람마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음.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알게 된 거는 우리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소음인인데 저는 막 열이 막 난다든가 땀이 목을 난다든가 이건 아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기력이 없다는 걸 느끼고, 아, 제 같은 사람이 있고, 또 성격 따라 이제 이 소양인 같은 경우는 열이 막 오르는 거죠.
어. 맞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바로 느껴요. 아, 내가 갱년기인갑다.
어.
근데 이제 나 같은 사람 또 다르게 진짜 성격 좋으신 분들은 갱년, 나는 갱년기 안 했다. <laughs> 우리 시어머니 같으신 분들도 뭐냐면 나는 그런 거 없었다.
아하. 아하.
근데 우리 동서가 예전에 뭐라 했냐면 아니라고. 어머니 갱년기 때 나한테 얼마나 짜증낸지 모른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 보- 다 겪는데 그 편차가 있고 사람 따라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음.
느끼는 게 다르고 또 인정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제가 볼 때.
음, 맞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듣고 있으면은 갱년기를 모든 걸 거의 대부분 다 겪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걸 다 겪다 보니까, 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면 참 좋겠다.
음,
이런 경우는 요렇게 해드리면 더 좋겠다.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군가를 만나도 다 공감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처방을 해주셔야 되는지까지 상담이 다 가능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죠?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친구나 그러니까 동생이나 또 이제 그 주변에 만나는 이제 갱년기 접어드는 사람들 아니면 접어들던 사람들 이야기해보면 알아요.
음. 야. 아하.
거기다가 나처럼 증상이 진짜 진짜 이렇게 심할 정도로 겪고 있는 사람들.
어, 그 전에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본인의 갱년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명만 이렇게 딱 대-, 해주시면.
예. 음.
음.
아, <laughs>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그 총체적인 난국에 얼마 전에 제 친구가 통화하는데 그랬어요.
<laughs> 어.
주변에 이야기하면서 준종합병원이었던 친구가 있다. 근데 걔가 이제 제 이야기 듣고 피엠을 이제 묻기 시작했는데 주변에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말을 친구도 알 정도죠.
아하. 음.
준종합병원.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제 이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했었지만 저는 그게 이게 진짜 영양분이 부족하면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 저는 또 그리고 또 뭐냐면 제가 느낀 거는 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몸, 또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
아하. 음. 맞아요. 음.
저는 이게 똑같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같은 말은 다르지만 두 개가 다 같, 같은 영향을 끼친다고 봐요.
음. 음.
그러면서 정신도 무너지고, 그래서 제가 어 진짜 이 공황장애나 또 우울증, 불안증, 그리고 그 제가 자율신경 실조증까지 작년 같은 경우 검사하러 갔었잖아요.
음. 음.
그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 그 증상들 거의 뭐 열이면 여덟 가지 정도 무조건 다 갖고 있었죠. 또 초장기에 갱년기 오면서 제가 몸이 굳으면서 근막 통증 증후군.
음.
제가 이 되돌아보면 좋아지고 이게 피엠을 먹으면서 좋아진 것들, 다른 분들의 후기를 듣다 보면 느끼는 게, 어, 맞아, 나 저랬었는데 저것도 없어졌네, 저것도 좋아졌네, 이런 것들 진짜 많거든요.
음. 맞아요.
네.
수면 장애도 있으셨고.
네, 당연히 잠 못 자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것, 그건 그전에도 그랬는데 누군가 이제 이야기하다가 느낀 게 제가 다리 이제 이게 쥐가 나가지고 종아리 이게 나중에 심하면 종아리 지나가서 이게 진짜 막 너무너무 아프거든요.
아.
알잖아요.
아.
그래서 그 몰라요.
저 몰라요. <laughs> 네네, 아직까지는.
축복 받으신 겁니다. 맞아, 맞아.
<laughs> 네.
비가나 사장님 칼슘제 많이, 리스트에서 많이 드시잖아.
맞아요.
이게 칼슘, 갱년기가 오면 칼슘이 열 배 이상 빠져나가니까 그 진짜 나중에 종아리 이게 막 뭉쳐 너무너무 아프거든요.
음.
풀 수도 없어. 시간도 뭐 일, 이 분에 끝나는 게 아니라 한참을 부여잡고 잠 자다 막 특히나 잠잘 때 이제 이게 일어나니까 그런 점.
아, 이럴 땐 특히 우리가 맞죠? 칠칠 레시피 막 이런 게 최고긴 하겠어요. 그죠?
네, 리스.
음.
제가 안 그래도 그러니까 아 그걸 먹으면서 좋아지고 그 증상이 없어졌으니까 아 이제 그때는 또 몰라요.
아하.
이게 후기를 또 아 맞아 나 그랬었는데 이런 것들 뭐 말도 못해요.
맞아. 음.
여러 가지들 진짜 많아요. 뭐 손, 뭐 뭐야 손발톱 이거 이 손톱 <laughs> 저 네일 하는 거 좋아했는데 못했죠.
음.
다 왜냐하면 이제 손끝까지 영- 이게 모세혈관 이게 진짜 뭐 유령 나가듯이 예, 그러다 보니까 손 켜켜이 일어나면서 다 부러지죠.
음, 막혀 있으니까. 음.
옷에 내 걸리죠.
음.
어, 뭐, 또 뭐죠? 하여튼 어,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아서
아유, 체중의 변화는 제가 우리 유덕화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사진을 한번 공유해 드려도 되겠죠.
<laughs>
사람들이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옷가게를 같이 갔어요.
아,
그랬더니, 어, 예전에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이렇게 보시더니 그분이 어, 이거 본인의 어머니냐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음, 야, 어, 아, 진짜 충격이었어요.
그럴 정도로, 어, <laughs> 정말 많이 변화가 되신 케이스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영상을 함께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울산에도 사실상 이 피엠 제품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 그 옷가게 갔더니 그 매니저님이 어, 혹시 이거예요?
음, 맞아요.
하고는 저희 제품을 하나 딱 들고 나오셨어요. 근데 이제 그걸 제대로 전달을 제대로 못 받으셨으니까 그거를 반포 정도를 그냥 먹어보신 케이스였고, 거기에 오신 손님은요, 제품을 이만큼 사다 놓으셨대요.
음, 맞아.
그런데 그거를 하나 안 먹었대요.
안 먹고 던져놓고.
어, 그걸 믿지 않았고 어, 안 드셨는데 그분은 결국에는 그 옷가게에서 이제 살이 너무 많이 찌셔가지고 결국에는 옷을 못 사고 나가시더라고요. 자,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그리고 울산에 특히나 계시면서 나는 갱년기로 힘들다, 체중 조절이 안 된다, 수면 장애가 있다, 급기야 공황장애까지 왔다, 이러한 분들 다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이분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은요. 아, 그렇죠. 이분의 아드님 같은 경우는요.
음,
체중이 한 십 일 만에
십 일도 안 걸렸죠. 한 십 일? 십 일 정도 걸렸겠다.
음, 체중이 팔 킬로그램가 어, 야, 이제 정말 좋은 어머니를 두신 아드님인 것 같아요.
그, 빠졌어요. 저희 제품으로 다이어트, 네, 하면서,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궁금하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네, 노출된 전화번호로 <laughs> 전화 주시면, 음,
맞아요. 위에 있는 유덕화님께 전화를 주시면은요, 정말 이 피엠 제품으로 가장 많은, 어, 효과를 누리실 수 있게끔 상담과 가이드를 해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할게요. 그리고 다음 편에는 또 우리 유덕화님이 해주실 수 있는 이야기가 많이 있으니까 저희가 자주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